레고켐바이오 종목 진단하겠습니다. 자, 영상 끝부분에 중요한 핵심 종목 추천 나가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레고켐바이오는 여기 딱 그러면은 딱 여러분들이 중요한 게 뭐냐면은 에이디씨. 에이디씨가 뭐냐? Antibody Drug Conjugate. <laughs> 뭔 말이요? Antibody Drug Conjugate? 아, 이게 한국말로 풀이하자면은 항체 약물 적합체, 항체 약물 접합체. 예. 항, 우리가 저기 약물을 써서 항체를 만들죠. 근데 에이디씨 기술이라는 거는 이 레고켐 바이오가 자체 개발한 거거든요. 항체와 약물을 접합해 가지고 주입하는 거죠. 그러면은 뭐 좀 다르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가 이, 이게 세계적인 특허예요. 이게 에이디씨 이 기술이. 근데 이 기술 이전료로 먹고 사는 회사예요. 세계적인 회사들, 암젠, 다게타, 소티오, 익수다 뭐 이런 거 안 들어보셨죠? <laughs> 중국의 포순제약의 이천십오 년도에 엘비, 엘씨비 십사를 이백팔억 원의 기술 이전 처음 시작했고요. 이천십오 년도에. 영국 익수다에는 일조 천팔백억 원, 암젠에는 일조 육천억 원. 어. 그래서 매년 이백억 이상 기술 이전료를 받는 회사예요. 근데 요거는 어떤 그 이 자체로 어떤 뭐 치료제가 아니거든요. 이 기술이에요. 요걸 기반으로 예를 들면 치료제를 만들죠. 이, 이 기술로 치료제를 만들면 그 모든 치료, 이 에이디씨 기술로 만든 거에 대해서 로얄티를 받아요. 기술 이전료를. 그걸로 먹고 사는 회사예요. 대박이죠. 이 굉장히 똘똘한 회사입니다. 어. 잘 나가는 똘똘한 국내 제약사입니다. 국내 레고캠 그러길래 뭐 장난감 만드는 회사인 줄 알았더니 어, 레고가 아니네. 어, 이런 똘똘한 회사가 있었네요. 자, 지금 잘 가고 있습니다. 시세가 여기서부터 스타트 해가지고 지금 뭐 그냥 살아있어요. 진짜 살아있네. 자, 주봉 한번 딱 보시면요. 어, 잘 가고 있어요. 지금 뭐 아직 전혀 조정받을 기미가 없습니다. 월봉 보시면 이제 목표가가 나오죠. 자, 월봉상에서도 잘 가고 있어요. 지금 여기 요 전에 이 찌, 찌질이 시절 이천십일 년도, 이십일 년도, 이십이 년도에 찌질이 시절 거쳐가지고 이제 새로 킹카로 태어났습니다. 어. 얼마까지 가는데? 그러면 지금 잘 가는데 육만 원? 아예 아니요.
칠, 육만 오천 원? 아니요, 더 가죠. 칠만 원, 음. 우선 칠만 원까지 일단 가요. 우선. 근데 칠만 원에서 더 갈지 안 갈지는 그때 가봐야 알아요. 지금 내가, 제가 있잖아요. 칠만 원보다 더 간다 얘기하는 거는 그 신빙성이 없는 얘기예요. 어. 그 칠만 원에서 또 매물을 어떻게 뚫는지 수급은 어떤지 요모조모 따져봐야 되거든요. 근데 아 그러면 칠만 원까지는 확실하게 가냐? 그렇습니다. 칠만 원까지는 확실하게 갑니다. 신기한 주식투자 십이월 또 문자 선착순 오백 분 받을 분들 모집하고 있습니다. 십이월 프로젝트가 시작됐고, 자, 십이, 십일월 달에는 툴젠, 라이콤, 에이직랜드는 앞전 영상에서 여러분들이 수익 어떻게 냈다라는 거 충분히 보여드렸고요. 자, 그 뒤로 추천드린 게 갤럭시아 머니트리, 에코프로, 머티, 마크로젠이고 이십이 퍼센트, 오십삼 퍼센트, 이십 퍼센트 요렇게 아주 큰 수익을 또 안겨드렸습니다. 자, 무료입니다. 신청만 하시면 문자 받아보실 수 있고요. 자, 요거를 요렇게 표로 만들어 가지고 몇 프로 나 수익 냈다 하는 거는 그 누구나가 다 할 수 있는 일이고, 요거를 증거를 보여드려야 되겠죠. 여기는 문자바다 사이트라고 해서 아주 유명한 문자 사이트고요. 이거는 그림이나 뭐 조작이나 이런 거 아니고 다 요렇게 메뉴도 존재하고 오른쪽에 보면은 깜빡깜빡 하고 있죠. 자, 여기서 그대로 전송 내역에 들어가서 장문 전송에 보면 십일월 달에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린 문자 내역이 그대로 다 여기 나와 있고요. 예, 앞전에 툴젠, 라이콤, 에이직랜드는 어떻게 됐는지 상세하게 다 보여드렸고, 자, 오늘 갤럭시아 머니트리, 에코프로머티, 마크로젠을 보여드릴 텐데 오백 분 넘게 요렇게 추천드려가지고 다들 수익 내셨습니다. 갤럭시아 머니트리를 딱 들어가 보면 십일월 십칠일 날 예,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에서 딱 정확하게 나갔고, 어, 한 팔 거래일 정도 기다려가지고 충분히 목표가 도달했습니다. 시간은 아홉 시 삼십구 분에 나갔네요. 자, 요걸 차트로 한번 딱 보시면요. 십일월 십칠일 날 아홉 시 삼십구 분에 여기 추천 나가가지고 요 상당히 저점일 때 나갔어요. 그리고 일주일 조금 더 기다려가지고 날라갔죠. 날라가서 목표가 달성했습니다. 손실 구간이 물론 여기 있었어요. 사 일 동안. 손실 구간이 있었지만 충분히 갈 수 있다는 판단을 했고, 요거는 기술적으로나 재료적으로나 충분히 갈 수 있는 자리였고, 정확하게 매수가, 목표가 이게 다 무료로 발송이 됩니다. 매수가, 목표가에서 이십이 퍼센트 수익을 냈습니다. 자, 다음 종목. 자, 에코프로 머티도 십일월 이십이일 날 추천드려가지고 이십구일 날 팔았죠. 자, 문자 내용을 한번 보시면은 자, 에코프로 머티도 십일월 이십이일 날 요거는 거의 종가 다 됐어요. 세 시 십사 분에 문자 발송해드렸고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동일하게 요렇게 보내드렸고 오백이십일 분한테 전송 보내드렸습니다. 자, 옆에 깜빡이는 거 보이시죠? 가짜 사이트 아닙니다. 뭐 그림이나 이런 거 아니고요. 실제 존재하는 사이트고요. 정확하게 요렇게 수익 드렸고 요거는 신청만 하시면은 누구나가 다 요렇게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차트를 딱 보시면은 요날 삼 일 오르고 음봉 떨어지는 날 구만 삼천 원에 매수했고요. 그리고 시간은 일주일 딱 기다려가지고 목표가 딱 달성했고 수익률이 대박이에요. 오십삼 점 팔 퍼센트 수익 내드렸고, 자, 돈 내는 거 아닙니다. 신청만 하시면 누구나가 다 요렇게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마크로젠 또 십일월 이십삼일 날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해서 오백십삼 분한테 오전 열 시 십이 분에 추천드렸고요. 매수가가 이만 원이고 목표가 이만 사천 원이지 않습니까? 자, 차트 딱 보시면 도달됐는지 한번 보시면은, 자, 요거는 당일날 추천드리고 당일날 팔았습니다. 열 시에 추천드리고 한 시간 이십 분 뒤에 바로 익절했습니다. 바로 추천드린 자리가 요 자리고요. 익절한 자리가 요 자리입니다. 그래서 수익률은 이십 퍼센트지만 당일 사서 당일 파는 것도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자, 요렇게 십일월 달 또 여섯 종목 해서 여러분들한테 큰 수익 안겨드렸고요. 자, 지금 선착순 오백 명 현재도 모집하고 있습니다. 신청만 하시면은 다 문자로 요렇게 받아보실 수가 있고 전 종목 다 수익 냈습니다. 자, 돈 내는 거 아니고요. 다 그냥 무료로 추-, 체험판으로 추천드리니까 다 신청해서 큰 수익 내시기 바랍니다.